우리 땅 한가운데 비단에 수를 놓은 듯 아름다운 산천이 있습니다. 그 모습이 금수강산을 닮았다 하여 금산이라 부르지요. 천혜의 자연 덕분에 산과 들에는 풍요가 가득하고 그 산빛, 물빛을 닮은 소박한 삶의 풍경이 오늘도 계속됩니다. 굽이굽이 이어진 아름다운 산고을 금산을 만나러 갑니다. 이름 그대로 금산은 비단매, 비단처럼 고운 산들의 고장이란 뜻입니다. 충청남도 남동부에 자리한 금산은 면적이 71%가 산입니다. 대둔산, 서대산, 진악산 등 명산을 두루 거느린 충남 제1의 산악지대입니다. 해발 904m, 금산의 최고봉인 서대산 자락. 여명과 함께 부지런한 산중의 하루가 시작됩니다. 이 새벽을 깨우는 주인공은 바로 산양입니다. 매일 오전 5시면 착유장에서 아침 젖을 짜는데요. 산양유는 단백질과 지방산 등이 풍부한 건강식이기도 합니다. 젖짜기를 끝내고 대이동에 나선 산양들. 먹이를 찾아 목초지로 향합니다.
가자. 가자.
천여 마리가 방목되고 있는 20만 제곱미터 산양 목장.
원래 산양은 해발 700m 이상의 고산지대에서 풀과 나뭇잎을 먹고 사는데요. 산 높고 초지가 풍부한 금산이야말로 최적의 서식지인 셈이죠.
금산 같은 경우는 물도 맑고 산도 깊기 때문에 일반 농사, 인삼 농사 외에는 농사 짓기가 좀 힘든 지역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렇게 유사냥 같은 짐승을 기른다는 거는 저희 지역에서는 딱 맞지 않을까 싶어요. 그 지역도 중부권이기 때문에 날씨도 따라주고요.
평화롭던 초원에 작은 소동이 벌어졌습니다. 잡으려는 사람과 도망가는 산양에 쫓고 쫓기는 한바탕 추격전. 도망자는 얼마 전 새끼를 낳은 어미 산양인데요. 새끼에게 모유를 주기 위해 생포작전에 나선 겁니다. 드넓은 초원에서 자유롭게 노니며 산야초를 먹고 자랐으니 그 맛과 영양은 두말할 나위가 없겠죠.
갓 태어난 그 새끼 양들의 그 초유를 먹이기 위해서 새끼를 낳자마자 이렇게 손으로 직접 사교를 해가지고 그런 부분만 새끼들한테 직접 먹이고 있습니다.
갓 짜낸 어미의 신선한 산양유가 새끼들에게 배달되었습니다. 이 목장에서 한 해에 태어나는 산양은 300~400여 마리. 두 달 정도 모유를 먹고 크면 어미처럼 초원을 누비게 됩니다. 온통 산으로 둘러친 첩첩산중. 그곳에 금산의 자연이 키운 건강한 생명력이